I get a buzz from your satisfaction. Calling out one, two, three, four, that it's time for action. Get it rolling like a freight train, and we're going to the wire. Time is ticking like we're at light speed, and the night is on fire. I need to hustle 'cause I ain't got time for waiting. I got a busy, got a way of operating.
열한 번째 BASSO배 직장인 바둑대회 케이티와 삼성 에스디에스의 최종국입니다.
백은 뭐 패를 하면서 이런 것만 두 번 둬도요 충분하잖아요. 여기 뭐 살면 또 한 번 더 뛰어서 받아준다면 뭐 이런 부분은 이제 다 팻감으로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런 것만 두더라도 충분하고요. 아, 극이요.
자, 받질 않았어요.
아, 이거는 지금 살아도요.
네.
여기 뚫리면은 안 되죠. 너무 큽니다.
바꿔치기이긴 한데 <laughs> 네.
안 돼요, 안 돼요. 너무 커요.
어, 그렇게 통으로 다 들어가네요.
그리고요, 여기가 일단 뿌리가 지금 잘린 거잖아요.
네.
여기가 잘리면 집 모양이 없는 겁니다, 이쪽이.
그러면 동시에 중앙도 엷어진다는 거네요.
네.
음, 좌변에서는 흑이 좀 손실을 입었네요.
그러니까 중앙 쪽을 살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단수도 치고 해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좌변이 더 깔끔하게 지금 잡힌 거고요.
네.
아마 지금 유학성 선수가 사실 이제 더 흑을 괴롭히는 수는 이런 것을 미는 거거든요. 밀면 지금 이런 거 끊어 잡을 여유가 없습니다. 전체가 위험해서. 근데 유학성 선수가 워낙 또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것을 받을지도 모르겠어요.
네. 중앙으로 두려는 것 같아요.
음. 자, 이것은 지금 좌변, 좌쪽은 흑이 살긴 했는데요. 여기 살, 살아간 대신에 여기가 지금 잡혔잖아요. 오히려 이제 잡힌 게 더 큰 겁니다.
네.
중앙도 또 돌봐야 되고요.
그러면서 이제 상변은 또 자연스럽게 또 여기 집으로 지금 변하고 있고요.
네.
아, 여기 한번 더 두면은 네, 다 집 됐어요.
다 집인가요? <laughs> 네.
이제 인원 부분의 맛을 좀 노릴 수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되고 넘어버리면 이 정도까지는 지금 다 집입니다.
음. 좌변 공방으로 백이 완전히 우세를 굳히게 되는 것 같아요.
이 바둑은 사실 하변 쪽에서 이쪽이 일단 끊어지면서는 백이 상당히 편한 바둑이었습니다.
네. 음.
마지막, 하나,
뭐 정밀하게 집을 세보지 않아도 집 모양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흑집이 한 쉬운 집에서 뭐 좀 많이 봐주면 쉬운 다섯 집까지 나는데요.
네.
백은
이십 초,
여기 한 이 정도 선이면요. 여기 이 정도면은 그 정도는 지금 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세한 게 이쪽 부분, 하변 이만큼 지금 우세한 겁니다.
네.
지금 가장 쉽게 두는 방법은 그냥 뭐 이런 거 지금 다 그냥 막아버리는 거예요.
이십 초, 하나, 둘, 셋, 넷,
더 이상의 진입은 없죠.
마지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네, 거기는 이제 또 한 번 더 젖히면 넘어가는 수가 있고요.
네. 아직도 있어요.
네, 그 부분을 아까 백이 이제 이쪽 부분을 먼저 붙였으면 거기도 이제 완벽하게 어, 정리할 수 있어요.
네.
아, 아, 이건 아니죠.
어, 지금 유학성 선수는 <laughs> 발견을 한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면 너무 깔끔하잖아요.
네. 손이 나가다가 다시 들어왔거든요.
이렇게 젖혔어야 되는데요.
네.
상대가 두지 않았어도 두다가 이런 데 발견하면 정말 뜨끔하죠.
네. 근데 지금은 아마 유학성 선수가 워낙 또 지금 형세가 우세하니까
네.
그러니까 오히려 두 선수가 친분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상목 선수가 밀어가니까 어? 이게 뭐야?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놀람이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 <laughs>
이십 초. 하나, 둘, 셋.
자, 이제 좌변으로 돌아왔고, 아, 진짜 상변에서 좌변으로 돌아간 모양이 너무 많이 났네요.
네.
마지막 하나, 이십 초. 하나,
네, 여기도 뭐 이렇게 막아도 지금 뭐 별 수가 없네요. 깔끔합니다. 지금 이 모양만 예순 집이 넘습니다.
네.
흑집은 다 합쳐야 한 예순 집 나거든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
음, 그러면 지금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네요.
네. 자, 여기서 이제 바로 막느냐, 그냥 뭐 있느냐.
네.
이제 바로 막아도 수는 안 나는데, 뭔가 지금 굉장히 이제 유리한 입장에서는 혹시 뭐 끊어지고 하면서 좀 불안한 거죠.
마지막 하나, 둘, 이십 초. 하나,
지금 이 부분도 흑이 손 빼면은요, 이렇게 끼우면 지금 잡힙니다.
어.
단수 치면 뻗어서. 네, 지금 이쪽을 지금 둔 것이 이쪽, 네, 차단되는 부분을 지금 보강을 한 겁니다.
네.
마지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그리고 이제 두 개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, 만약에 이제 이는 교환이 되어, 되어 있으면은요, 여기에 지금 보강이 필요합니다. 만약에 이제 손을 빼게 되면,
사활이 걸리나요?
네, 지금 사활이 여기를 두어야 하는데, 여기 밀면 또 받아야 하고요.
네.
여기 끊으면은 지금 그냥 잡힙니다. 먹여쳐서. 그러니까 이 자충을 두면 안 돼요.
마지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근데 그 자충이 없어도 뭔가 찜찜하긴 합니다.
지금도 네.
백이 여기를 밀면요, 받아야 하는데 이렇게 붙여가면
자, 지금 갔거든요?
여기 지금 집이요,
네.
잘 안 돼요.
흑이 바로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?
이렇게요.
네.
음, 바로 받아야겠네요. 여기를 찌를 때 이제 이렇게 두면
마지막. 하나, 둘,
살게 됩니다.
네.
넷.
어, 물러났어요.
어, 이거는 여기 지금 받아야 하거든요.
네.
여기, 여기 두면 잡힙니다. 사는 수가 없어요.
궁도가 안 나와요?
끊어서 바로 잡힙니다.
마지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마지막 초읽기인데요. 뭐 연결은 일단 해야 되고.
자, 유학승 선수가 여기서 이제 끝을 내느냐.
네.
근데 지금 또 워낙 여유가 있는 상황이니까 아, 끝을 내네요.
<laughs> 눈에 보이는 수를 안 둘 수는 없죠. 결정타가 되겠네요. 물론 뭐 여유가 상당히 많았지만요.
혹시 사는 수는 여기를 찔렀을 때 이제 바로 막았으면 살 수가 있었는데 이 수를 지금 뭐 보지를 못했던 것 같고요.
네.
네, 이 수로 네, 완벽하게 잡혔습니다. 뭐 다 받아줘도 안 돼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 중앙 쪽에서 눈 모양을 찾아보는데요.
지금 손을 빼도 못 사네요. 저 모양이.
어, 그런가요?
네, 손을 빼도요.
중앙에서 한 집 안 나나요?
뭐 여기 찌르면 그냥 뭐 이쪽 받고요.
네.
다 이어줍니다. 여기 두면은 이제 이렇게 돼서 잡히는 거고요.
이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.
뭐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서 잡히는 거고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음, 지금도 손을 빼도 못 살죠.
네.
양쪽이니까. <laughs> 네.
<laughs>
네, 초읽기에 몰리면서 이제 착점을 했는데 착점을 하고 보니까 어차피 못 사니까 지금 네, 항복을 했습니다.
네. <laughs> 마지막에 대마가 잡히긴 했지만 뭐 그 전에도 이미 좀 차이가 났고요.
네. 역시 뭐 유학성 선수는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바둑을 두고요.
네.
오늘도 어, 정말 뭐 편안하게 어떻게 보면 이제 어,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
<laughs> 이상록 선수는 좌변 얘기를 가장 먼저 했고요.
네, 이상록 선수는 어, 정말 뭐 최선을 다하긴 했습니다만 어, 유학성 선수가 굉장히
네.
타점이 계속 있으니까
좀 강한 상대였어요. 네.
<laughs> 예전에도 대국을 해봤다고 했는데 아, 선배님이 여전히 강하시구나 <laughs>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.
뚫릴 것 같아가지고 이쪽 부분이 계속 핵마다 그냥 두텁게만 두면 되겠더라고 장면.
네, 케이티의 백불계승입니다. 일 대 일 상황에서 벌어졌던 양팀의 최종국. 케이티의 에이스죠. 유학성 선수가 아주 잘 마무리를 지었는데요.
네, 두 선수가 뭔가 이제 계속 뭐 바둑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음,
네. 자, 최종 스코어 이 대 일로 케이티가 이 회전에 합류를 합니다. 네, 유학성 선수는 역시 케이티팀의 미들맨입니다.
어, 근데 유학성 선수는요, 정말 바둑을 좀 쉽게 쉽게 두잖아요.
네. 음.
그리고 이제 같은 편들이 별로 긴장을 안 할 것 같아요. 너무 이제 쉽게 두면서 균형 감각도 좋고, 바둑이 좀 유리하면은 계속 그냥 쉽게 이기고, 그러면 정말 뭐 팀원들은 너무 행복한 거죠.
네. 네. 음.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이 회전에 딱 한 자리 남겨두고 있습니다. 다음 경기 현대중공업과 한올 엠엔씨의 대결인데요. 한올 엠엔씨는 또 한국물가정보의 자회사이기도 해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아마 그래서 이 지난해까지는 이제 한국 물가정보로 나왔는데요.
네.
이 선수들이 아마 똑같이 나올 것 같아요.
두 번이나 우승을 차지한 팀인데요.
굉장히 강팀이죠.
네. 자, 과연 현대중공업과의 경기는 어떤 모습 보여줄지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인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파이브지 일 등 케이티 화이팅!